안녕하십니까. 수도직업전문학교에서 전기기기 과목을 담당하는 서상교입니다. 자, 지금부터 전기기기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전기기기에 대한 어, 개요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기기는 기계기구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기, 중간에 기 해서 기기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은 기계는 무엇인가요? 라는 의문이 드시겠죠. 자, 기계는 동력을 제공받았을 때 스스로 일을 할 수 있는 기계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 기계는요. 기계는 기계의 구성품으로서 스스로 일을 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기계는 어, 머신이며 덩치가 커 보이죠. 그리고 기구는 영어로 표현을 한다면은 instrument에서 좀 작은 이런 느낌이 들죠. 자, 그렇다면은 전기기기에서 기기란 무엇을 말하느냐라는 부분을 먼저 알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발전기가 되겠습니다. 발전기는요, 물리적 회전력이죠. 물리적 회전력을 전기로 어, 변환하는 에너지 변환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전동기가 있겠습니다. 전동기는요, 반대가 됩니다. 전기를 입력했을 때 물리적 회전력을 발생하는 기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정류기. 정류기는 에이씨 전력을 디씨로 변환하는 전력 변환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에너지 변환 장치는 에너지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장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 전력 변환 장치는 전기에서 전기로 바뀐다. 다만 그 모양만 바뀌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전기기기는 일 장이 직류기, 이 장이 동기기, 삼 장이 변압기, 사 장이 유도기, 제오 장이 정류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은 많지 않죠. 자, 그러면은 먼저 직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기는요, 직류 전원을 사용하는 기기다. 자, 기기에는 발전기와 전동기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직류기에서는 어떤 것을 배우나요? 이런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직류기의 원리, 원리는 플레밍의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입니다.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기억하시게 될 겁니다. 다음 이제 구조. 예, 직류기의 구조는 모든 기기의 기본이 된다. 회전기기에. 그래서 첫 번째가 계자, 두 번째가 전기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정류자. 그리고 외부에 이 브러쉬와 요크로 구성이 돼 있다. 자, 이러한 그 구조에 대한 어, 내용과 종류가 되겠습니다. 직류기의 종류는 여자 방식별 종류가 되겠습니다. 예, 자는 자속이 되겠고요. 여는 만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속을 만드는 방식에 따라서, 즉 계자에 어떤 전원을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타여자기와 자여자기로 구분이 되며, 자여자는 다시 직권과 분권, 복권으로 또 구분이 되죠. 그래서 그 각 구분에 대한 어, 특징에 대한 내용과 직류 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으로서 그 원인과 현상, 대책에 대해서 알아보고, 발전기 두 대를 두 줄로 연결해서 용량을 증대시키는 병렬 운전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병렬 운전의 조건이 알아봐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병렬 운전을 안정하게 하기 위한 또 조건이 있겠죠. 자, 그래서 병렬 운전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마지막은 효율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효율은 물리적으로 입력과 출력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전기기기에서는 입력과 출력 그리고 손실을 합해서 효율을 나타내며 이러한 효율을 규약 효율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규약 효율은 전기기기에서만 사용을 하니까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요 그리고 어, 간단한 계산 꼭 어, 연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동기기가 되겠습니다. 동기기는요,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기기다. 물론 동기기에는요, 동기 발전기와 동기 전동기가 있겠죠. 따라서 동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동기 속도가 되겠죠. 동기 속도는 P분의 백이십 에프로서 P가 극수요, F가 주파수입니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물론 본과정을 공부를 하실 때 자, 이것은 꼭 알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동기 속도를 계산을 할 때는 이극 육십 헤르츠는요 삼천육백 알피엠 속도가 나고 사극 육십 헤르츠는 천팔백 알피엠입니다 하는 것을 같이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동기 속도는 동기기뿐만 아니라 유도기에서도 아주 기반이 되는 이런 중요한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기 속도를 반드시 알아야 되겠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전기자 반작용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전기자 반작용이 직류 발전기에서도 전기자 반작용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동기기에서도 전기자 반작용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자, 이와 같이 같은 문제로 서로 다른 장에서 다루고 있으면은 이게 시험에 출제가 된다 하는 거, 이걸 꼭 기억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물론 동기기에서는요 역시 병렬 운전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병렬 운전의 조건과 병렬 운전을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이런 그 현상들 꼭 기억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동기 전동기의 위상특성 곡선이 되겠습니다. 동기 전동기에서는 먼저 그 특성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 두시고요. 그리고 위상특성 곡선은 자, 가로축의 계자 전류와 세로축의 전기자 전류와의 관계를 나타내니까 이와 같이 V자 모양을 하고 있다 해서 V곡선이며 이 아이에이가 또는 이 V곡선의 최소가 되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아이에프를 감소시키거나 아이에프를 증가시킴으로써 역률을 조정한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제삼 장 변압기입니다. 예, 변압기는 물리적으로 권선 두 개를 같은 장소에 설치한 것을 변압기라고 한다 하는 게 예, 꼭 기억을 해 두시고, 변압기에서 일 차 측의 전압의 high voltage 전압이 높은 경우에는 이 차 측에는 이제 전압이 낮은 경우가 되겠고, 또 일 차 측의 낮은 전압일 때 이 차 측의 높은 전압이 된다면은 이제 높은 전압을 낮은 전압으로 바꾸면은 강압기가 되겠죠. 강압기와 그리고 낮은 전압을 높은 전압으로 바꾸는 승압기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변압기가 이렇게 좌측에는 전원을 연결하는 전기회로와 우측에는 부하가 연결이 되는 두 개의 전기회로가 하나의 자기회로로 연결되는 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하죠. 자, 이와 같은 회로를 어떻게 해요? 하나의 회로로, 하나의 회로로 환산하는 것을 등가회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변압기의 등가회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전압 변동률이 되겠죠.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어, 사인 세타. 자, 이런 식들은 변압기에서만 사용이 되는 식이며 시험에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변압기의 결선법이 되겠습니다. 변압기의 권선과 권선을 한 점에, 자, 이렇게 한 점에 연결하는 Y 결선, 그리고 변압기의 권선을 처음과 끝을 연결하는 델타 결선. 이 결선법에 따른, 그래서 상전압과 승간 전압과의 관계, 상전류와 선전류와의 관계, 자, 이런 부분이 예, 시험 문제에 중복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본수업을 할 때는 잘 들으셔야 되겠죠. 자, 다음은 제사 장에 대한 내용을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은 유도기입니다. 유도기는 따라서 회전하는 기기. 자, 뭔가를 따라갑니다. 무엇을 따라가나요? 그래서 엔에스 동기속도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유도기의 속도는 동기속도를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 동기속도와 유도기 차이, 어, 속도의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가 동기속도에 비해서 얼마나 되느냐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을 슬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도기의 가장 큰 특징이 슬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도기는 슬립에서 시작해서 슬립에서 끝난다 할 정도로 슬립을 알아야 유도기를 입문할 수 있고, 슬립을 알기 위해서는 동기속도를 알아야 된다. 해서 동기기에서 동기속도 잘 기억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도기에서는 유도기만의 또 특징을 가지고 있죠. 네, 유도기는 계자의 삼상평형 교류 전원을 인가하게 되니까 회전 자기장이 만들어져서 전기자가 자기장을 따라서 회전을 하는 아라고 원판의 원리에 의해서 유도기가 동작함으로써 이 차 회로에 권선이 없는 농형 유도 전동기와 농형 유도 전동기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개선한 권선형 유도 전동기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와 같은 유도 전동기의 그, 그 방식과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비례추위입니다. 비례추위는 슬립은 우리가 슬립을 알아봤습니다. 슬립은 동기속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동기속도와 유도기 속도의 차이의 비를 말한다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슬립은요, 엑스 투분의 알 투로서 알 투와 비례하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알 투를 조정하면은 슬립이 조정이 되고, 슬립이 조정해서 기동 토크를 조정을 하는 비례추위, 비례식으로서 예, 기동 어, 토크를 계산할 수 있다라는 이 비례추이에 대한 내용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유도 전동기의 운전이 되겠습니다. 운전에서는 어떻게 해요? 기동, 제어, 그리고 제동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단상 유도 전동기가 되겠습니다. 단상 유도 전동기는 권선이 하나의 회전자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권선에 교류 전원이 입력이 되어서 플러스 펄스일 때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마이너스 방향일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교번자계가 발생을 해서 회전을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교번자계를 회전자기장으로 바꾸기 위한 기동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기동 방식별 단상 유도 전동기의 종류 및 특징에 대해서 꼭 정리를 어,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단상 유도기의 어, 기동 토크별 종류 및 특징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오 장 정류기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정류기는 에이씨 전력을 디씨로 변환한다. 그래서 정류라는 뜻이 시간 축상에서 물결파의 모양을 하는 이 정현파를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어, 한쪽 방향으로만 극성이 발생을 하는 직류로 변환하는 것이 정류기다. 그럼 어떻게 정류를 할 것이냐? 그래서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어떻게 해요? 접합을 하게 되면은 항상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흘리는 정류작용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피엔 접합 반도체를 이용을 해서 돼요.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흘리는 것이 정류작용이 되겠죠. 정류작용, 정류작용을 하는 소자를 정류소자라고 하고, 대표적인 정류소자가 이 단자의 다이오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반도체 정류기, 즉 다이오드 정류기에 의한 정류회로와 정류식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에스씨알 정류기는 피엔피엔 사층 구조의 사이리스터에 의한 정류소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이오드와 같이 P형, 여기서 아노드 양극과 캐소드 음극에 같은 종류의 전원을 연결하고 이 게이트에 플러스 전원을 연결했을 때 전류가 흐르며 이 게이트의 위상에 따라서 전원이 크기가 달라지죠. 그래서 이와 같은 에스씨알, 그래서 역저지 삼 단자 사이리스터, 사이리스터는 피엔, 피엔 사천 구조의 정류소자를 말합니다. 그 대표적인 정류소자가 에스씨알이며 에스씨알의 이름은 역저지 삼 단자 사이리스터라고 한다 해서 에스씨알 정류기는 어, 어떤 역할을 하나요? 정류작용이 제어작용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씨알 정류기의 특징과 정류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력 변환 장치로서 전기에서 전기로 바뀌는데 그 첫 번째가 전력 변환 장치에서요. 자, 첫 번째가 컨버터, 두 번째가 초프죠. 세 번째가 인버터가 되겠습니다. 컨버터는 에이씨를 변환하는 기기다. 그래서 에이씨를 에이씨나 디씨로 변환하는 그 전력 변환 장치를 말하고, 초프는요, 디씨를 디씨로 변환하는 전력 변환 장치입니다. 그리고 인버터는 디씨를 에이씨로 변환하는 전력 변환 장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전기기기의 다섯 개 장에 대한 컨텐츠, 즉 구성 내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기기기는 반드시 공부를 하실 때 회로이론과 전기자기학을 선행을 하시고 전기기기를 공부하신다면은 쉽게 전기기기를 공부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전기기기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생 여러분들이 저희 수도 직업 전문 학교에서 수강하셔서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기원 드리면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도에서 수도에서 한 번에 합격하세요.
수도에서 한 번에 합격하세요.